안돼, 그거 똥이야. 안돼, 먹지마. <laughs> 안녕하세요, 왁겨입니다. 오늘은 이전에 목욕탕으로 썼던 통인데요. 이쪽 안에 보시면 분갈이용 흙을 넣어줬었어요. 이것만으로는 좀 양이 부족한 것 같아서 새로운 통을 추가해 주려고 해요. 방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화장실 같은 경우에 분갈이용 흙을 넣어줬는데 거기에 음식물을 숨기기도 하고 목욕탕 겸 화장실이고, 자, 여기 보시는 다이소나 그런 곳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플라스틱 통이에요. 여기에 bedding을 여기 가득 채워줄 거예요. 그러면 우디가 여기에다가 음식물을 숨길 수 있게끔 만들어줄 예정이고요. 자, 여기에 필요한 재료들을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. 햄스터용 터널, 라이터와 칼, 네임펜, 핀셋, 못, 뭐 이 정도면 됩니다. 그 기타 좀 실수했을 때를 대비해서 3D 펜 정도 활용해주면 좋겠죠. 이 못으로는 콘크리트 못인데 이제 숨구멍, 바람구멍, 환기구멍 뭐 그런 식으로 뚫어줄 거예요. 물론 라이터로 가열을 한 상태에서 뚫어야 플라스틱은 쉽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. 이 커터칼 같은 경우에는 안 쓰는 거, 집에서 안 쓰는 거, 이거는 이전에도 사용을 했기 때문에 보시면 칼날이 굉장히 지저분하죠. 네, 이런 거 새거 잘 사용하는 거 괜히 커터칼 썼다가 엄마한테 등짝 맞을 수 있으니까 주의해 주시고요. 그리고 이 네임펜으로는 먼저 여기다가 좀 표시를 해가지고 먼저 여기다가 표시를 해서 쓸 수 있게끔 준비를 할 거고요. 못이 뜨거우니까 이 핀셋으로 잡을 거예요. 자, 그러면 어떻게 뚫느냐, 먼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. 자, 여기 보시면 높이가 한 이 정도 되는데 다람쥐가 바라보는 시야에서는 이 정도까지밖에 안 될 거예요. 그래서 과거에 토리 같은 경우도 목욕탕을 만들어줬을 때 탈출을 못하고 안에서 빙빙빙빙 도는 현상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 구멍을 뚫어주고 이 관을 삽입할 겁니다. 근데 이런 식으로 넣으면 효과가 없겠죠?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넣어줄 거고요. 안에 bedding을 넣어줄 거니까 이 정도 높이가 좋겠네요. 네, 이런 식으로 넣어줄 거고요. 오! 만들어주는 거는 가로로 자르냐 세로로 자르냐도 문제이긴 한데 약간 이 정도 위치에 잘라서 가운데로 나올 수 있게끔 만들 예정이고요. 이 장점이 뭐냐면 뚜껑이 열리잖아요. 이 뚜껑을 열었을 때 또 청소하기도 쉬워요. 이게 장점이고요. 자, 그러면 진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 높이, 이 모양이 될지 모르겠는데 한번.
<laughs> 제가 그냥 머릿속에 있는 거 바로바로 뽑아다가 만드는 건데 혹시라도 못 만들더라도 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. 금손이 아닙니다, 저는. 자, 그러면 칼. 이 칼 날은 좀 무딘 편인데 그래도 여러분이 쓰시는 칼은 날카로울 수 있으니까 사용하실 때 조심하시고, 라이터 불로 달구면 뜨겁겠죠? 당연히 조심하셔야 됩니다. 이 소리가 좋아요. 자, 그러면 가열. 자, 그냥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라이터로 구해왔어요. 일반 라이터보다 토치 라이터가 이렇게 불이 일자로 나가기 때문에 뭔가 가열할 때 편하더라고요. 이 플라스틱으로 된 라이터 같은 경우에는 오래 가열하면 녹기 때문에 그 점 주의하셔야 되고요. 자, 그럼 만들어 보겠습니다. 금방 식어버리네. 이게 한쪽에다가 오랫동안 가열을 하니까 이런 식으로 벌어져 버리네요. 이것도 가스가 없다. <laughs> 안돼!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일단은 일반 라이터로 진행을 하겠습니다. 일반 라이터 같은 경우는 불이 휘니까 조심히 사용하시고요. 이 달궈진 플라스틱에서 좀 안 좋은 냄새가 나기 때문에 창문은 반드시 열고 작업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연기가 나죠? 확실히 일반 라이터로 하면은 가열이 늦어요. 좀 오랫동안 가열을 해야겠습니다. 불이 붙었네요. 한번 이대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꺼졌다. 자, 이렇게 구멍이 뚫어졌고요. 어디 보자. 자, 불에 자꾸 가열하니까 칼이 살짝 휘었는데 이러다 부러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칼 말고 다른 좋은 게 있다면 찾아보고 그걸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카타칼 같은 경우에는 날이 얇아가지고 빨리 식기도 하고 이렇게 휘어 있는데 좀 위험할 것 같아요. 갑자기 부러지면. 자, 이렇게 구멍이 잘 뚫어졌는데 약간 조금 삐뚤빠뚤하네요. 드릴이나 칼 같은 걸로 했을 때보다 훨씬 더 깔끔하고 불로 했을 때 장점이 날카롭지가 않아요. 이렇게 날카롭게 잘리지 않기 때문에 장점입니다. 그리고 뭐 이렇게 좀 튀어나온 부분이 밀려가지고 좀 두껍게 잘려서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, 아니면 쬐깐쬐깐하게 뭐라 해야 되지? 각질처럼, 마치 각질처럼 이렇게 일어난 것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이런 거는 한 번 더 불에 가열해가지고 밀어주면 될 것 같아요.
자, 이런 식으로 다듬어 주면 되겠죠? 뭐 아무튼 필요하면 사포 같은 걸로 이렇게 문질러도 될 것 같은데 사포질이 필요 없이 불로만 가능하니까 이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여기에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. 어디, 들어간다. 다행히 잘 들어가고 있네요. 네, 구멍이 아주 잘 맞기 때문에 마음에 듭니다. 자, 그리고 밖에서도 연결을 해주고, 이 터널 같은 경우에는 일반 햄스터 터널이 있고 좀 큰 게 있는데, 저는 인터넷으로 이 지름이 6cm 정도 되는 터널이에요. 일반 햄스터 터널은 다람쥐가 낄 수도 있거든요. 한 6cm 정도 되는 터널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좀 큰 터널이에요. 더 큰 것도 구할 수 있으시면 더 큰 게 좋을 것 같아요. 아직 우디가 아기 다람쥐라서 터널이 들어갈 수 있는 건데, 우디가 좀 더 커진다면 이 터널도 작을 수가 있거든요. 아무튼 뭐 그 점 알아두시고요. 자, 이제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됐습니다. 근데 보면은 쉽게 움직여요. 이렇게 밀려버리면 우디는 안에 갇히겠죠. 그러니까 밀리지 않게 3D 펜으로 한 번 더 작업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그 전에 일단 시작한 김에 우디가 숨을 쉴 수 있도록 숨구멍 작업 시작해 볼게요. 정말 그 다람쥐를 키우시려면 환기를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. 왜냐면 다람쥐 같은 경우는 자꾸 음식을 숨기잖아요. 이거 자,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콘크리트 못 같은 경우에는 열 전도율은 좀 낮지만 열을 오래 보관하는 좀 그런 게 있나 봐요. 그래서 정말 깔끔하게 뚫렸어요. 아, 이거 진짜 플라스틱 뚫 때는 콘크리트 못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못을 가열해 주고요. 근데 제가 해보니까 정말 뜨거워요. 장갑을 끼던지 그런 안전장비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. 사실 구멍을 이렇게 많이 뚫어줄 필요는 없는데 하다 보니까 재미가 있어서 좀 뚫었어요. 오, 이런 큰일 났다. 저 만들다 보니까 약간씩 아, 따가워. 이거 뭐야, 씨. 만들다 보니까 밀려가지고 이렇게 구멍이 좀 뭐라 해야 되지? 플라스틱이 밀려나오는 데가 있는데 뭐 아무튼 잘 뚫렸습니다. 자, 이게 보면은 지금 이게 터널이 밀려나오기도 하고 너무 잘 움직이잖아요. 그러니까 움직이지 않게 고정을 해줄 거예요. 고정하는 작업을 해줄 건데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3D 펜으로 쉽게 작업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한 손으로 이렇게 잡아주고, 여기 지금 아까 제가 실수했던 약간 밀린 데 있잖아요. 그쪽 위주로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빵꾸난 플라스틱을 메꿔줄 수가 있어요. 근데 생각했던 거랑 다르게 플라스틱이랑 이 필라멘트랑 성분이 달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안 붙더라고요. 잘. 그래서 그냥 메꾸기만 하는 게 아니라 메꾼 다음에 필라멘트끼리 또 연결을 해줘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이렇게 떨어져요. 쉽게. 보이죠? 이렇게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연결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오, 붙었다 그래도.
이 아래쪽을 건들 수가 없어요. 지금 이게 좀 아쉬운데, 왜냐면 이게 지금 붙어버려 가지고 돌아가지가 않네요. 반대쪽도 작업해 줄게요. 자, 이렇게 위아래로 해줬는데 불안하다. 뭔가 막 짜적짜적 소리가 나네요. 좀 더 불안하니까 좀 더 튼튼하게 좀 더 많은 필라멘트를 사용해서 덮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3D펜으로 작업할 때 굳이 뭐 조각을 만들거나 아니면 뭐 그림을 그린다든가 꼭 그렇게 활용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런 플라스틱 제품에 수리 용도로 사용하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써보니까요. 근데 이제 아무래도 우디가 자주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고, 아니, 왔다 갔다 할 거고 조심조심히 다닐 것 같지는 않아요. 굉장히 뛰어다닐 거기 때문에 좀 튼튼하게 필라멘트를 좀 많이 사용했습니다. 혹시라도 이게 떨어지게 되면 우디는 안에 갇힐 수도 있고, 갇히게 된다면 물도 못 먹고 식량은 창고다 보니까 가지고 갔겠지만 좋진 않겠죠? 사고 방지를 위해서 가능하면 튼튼하게 만들어 볼게요. 다람쥐가 생각보다 영리한 동물이에요. 근데 이제 이게 다람쥐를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사람도 마찬가지로 당황하면 간단한 거에도 좀 바보짓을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. 필라멘트가 떨어졌네. 작업할 때 자꾸 떨어지니까 필라멘트를 좀 큰 걸로 샀어요. 이 지금 제가 실수한 게 이 안으로는 3D 펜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. 뭐 대신 꽁 대신 닭이라고 한번 멀리서 한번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위에서라도 뿌려가지고 덮어보려고 했는데 이거 별로 의미 없는 작업인 것 같아요.
자, 원래는 이 창고를 다 만들고 나서 영상을 따로 찍었었어요. 우디가 사용할 음식 창고를 호기심 가득한 모습으로 가지고 노는 모습하고 그 다음에 사용하는 모습까지 촬영을 했었는데 영상이 다 날아가 버렸어요. 마지막에 이거 완성시키는 모습까지 왜 날아갔는지 모르겠는데 정말 튼튼하게 잘 만들어졌고요. 자, 아마 다음 영상 같은 경우에는 이 우디집이 지금까지 어떻게 만들었는지를 보여드릴 거예요. 아직 이 나무들을 어떻게 활용할지를 몰라가지고 못 만들고 있는데 지금 이 집 안에 쪽에 나무를 설치할 예정이고요. 자, 우디가 어디 있을까? <laughs> 갑자기 촬영하니까 우디가 당황했나봐요. 미로만 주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참 신기한 게 평소엔 잘 먹는데 이렇게 조금만 낯설으면 경계를 해요. 이 처음부터 길들이기를 관상용으로 길들였기 때문에 경계심이 많습니다. 카메라 없이는 자주 교감을 하는데 자, 아무튼 제가 좀만 뒤로 물러나면 먹을 거예요. 제가 물러나니까 바로 먹기 시작했죠?